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육 자급제에 대한 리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스마트폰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. 민트, 블루, 옐로우 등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접었을 때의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뛰어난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카메라 성능 역시 매우 인상적입니다. 후면 듀얼 카메라와 전면 천만 화소 카메라는 다양한 촬영 상황에서 뛰어난 사진을 제공합니다. 특히 저조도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또한 배터리 성능도 상당히 향상되었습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하기 충분한 용량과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사용자의 편리함을 더하고 있습니다. 여러 기능들이 잘 통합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에도 매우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갤럭시 Z 플립 식스는 폴더블 스마트폰의 매력을 잘 살린 제품으로서 혁신적인 디자인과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가격대가 다소 높긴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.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, 성능, 카메라 모두 만족스러운 스마트폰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혹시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육 자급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특히 넓은 화면과 뛰어난 디스플레이 품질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메인 디스플레이는 칠 점 팔 인치로 색감이 풍부한 다이나믹 에이엠올레드 투 엑스 패널을 사용해 영상 시청이 정말 쾌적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멀티태스킹 기능이 강화되어 여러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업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카메라 성능도 매우 뛰어나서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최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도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. 무게가 다소 있는 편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강화되었고 아이피엑스에잇 방수 등급 덕분에 물튀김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급제 모델이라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라는 반응도 많았네요. 결론적으로 갤럭시 Z 폴드 식스는 엔터테인먼트와 업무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스마트폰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사 Ultra 자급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극찬하고 있는데요. 특히 카메라 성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. 후면 카메라는 무려 이만만 화소를 자랑하며 사진의 디테일이 정말 놀랍습니다. 전면 카메라도 천이백만 화소로 셀카 촬영 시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. 프로세서인 스냅드래곤 팔 젠 삼 덕분에 성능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. 앱 실행과 멀티태스킹에서의 속도가 빠르고 발열 문제도 적어 오래 사용해도 걱정이 없다고 하네요. 그리고 무게가 약 이백삼십이 그램으로 적당하여 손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 외출 시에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다양한 색상이 선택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자급제로 구매할 경우 통신사와의 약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라는 점도 많은 소비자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볼 때 갤럭시 S 이십사 Ultra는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스마트폰임이 분명합니다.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